예, 안녕하십니까. 농부 황소입니다. 오늘은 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지금 이제 풀을 한창 이제 베고 있는 중인데, 풀을 베는 거는, 풀을 이렇게 베는 것은 참 힘듭니다. 노동력이 굉장히 엄청난 노동력이 들어가거든요. 특히나 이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풀 베기도 아마 힘드실 거예요. 그래서 이 풀을 그냥 키우기보다는 제초제를 치면은 훨씬 더 쉽기 때문에 제초제를 이렇게 많이 친답니다. 제초를, 제초제를 치면은 풀이 안 나니까는요. 아, 그런데 저는, 저도 이제 복숭아 농사 이제 십 년을 넘었는데, 음, 한두 번은 제초제를 한번 쳐봤어요. 하도 힘들어서, 풀 베는 게 힘들어서. 그러는데 제초제를 치니까 내, 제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예, 땅이 아파하더라고요. 땅이. 땅은 이렇게 풀도 자라고, 예, 벌레도 좀 다니고 이래야 이게 땅이죠. 아, 그런데 이 풀이란 게 있으면, 음, 참 성가셔요. 뭐 작업하기도 힘들지만 또 옛날에는 풀이 있으면은 이 영양분을 풀이 또 다 빨아먹는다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또 하셨거든요. 물론 이제 이렇게 채소밭, 텃밭에 채소를 키울 때는 풀이 있으면 작물보다도 풀이 훨씬 더 잘 자라니까 풀이 피해를 많이 주거든요. 영양분도 더 많이 빨아먹고. 그런데 이 복숭아는 조금 달라요. 복숭아는 이 풀보다도 일단은 키가 훨씬 더 크죠. 예, 훨씬 몸집이 크기 때문에 풀이 빨아먹는 영양분 개의치 않는답니다. 아, 풀이 뭐, 뭐 영양분 좀 먹어, 괜찮아. 특히나 이 복숭아는 뭐 비, 비료를 이렇게 많이 먹고 자라는 작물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그럴지도 모르죠. 그런데 이 풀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자연의 이치와 똑같아요. 자연의 이치 속에서 자라는 식물이거든요. 이 식물들을 그냥 약쳐 가지고 이렇게 죽여버리는 것만 상책은 아닌 것 같아요. 이 풀도 자기만의 살아가는 그 어떤 그게 있겠죠. 예. 복숭아밭의 풀은 키워도 해보다는 덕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복숭아밭에 풀을 키우면은 어떤 점이 좋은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
예, 복숭아밭에 풀을 키우면 좋은 점은 일단은 예, 가뭄과 예, 비가 많이 올 때 예, 이렇게 땅의 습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아, 무슨 말이냐고요? 예, 비가 많이 오면 이 풀을 베어서 예, 수분을 증발을 어, 시키고, 또 가뭄이 들면은 이 풀이 무성하면은 이 수분 증발을 억제시키거든요. 그래서 가물 때는 예, 풀을 키워주고 예, 비가 많이 올 때는 풀을 베어준답니다. 그리고 또 예, 냉해 피해를 줄여줍니다. 냉해를 줄여주는 그 어떤 이유는, 냉해란 것은 예, 어, 추울 때, 갑자기 추울 때나 겨울에 온도가 십오 도 이하로 막 떨어진다거나 그럴 때 예, 냉해를 입게 되는데, 자, 풀을 키우게 되면은 이 풀이 키우면은 이제 그 유기질이 많기 때문에 예, 미생물이 또 이렇게 많이 잘 살 수가 있답니다. 미생물은 땅 속에 풍부하게 되면은 지온을, 땅의 온도를 일 도에서 이 도 정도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. 미생물이 땅 속에서 풍부하면은 미생물 활동에 의해서 미생물의 온도가 이 땅의 온도를 높여주거든요. 그래서 추울 때, 특히 겨울에 이 땅에, 물론 겨울에는 어, 풀이 없겠죠. 그러나 그 전에 이 풀로 인해 가지고 예, 미생물이 이 땅에 풍부하게 있다라면 예, 겨울이 되어서도 예, 땅의 온도가, 이 지온의 온도가 풀이 없었던 땅보다는 일에서 이 도 정도는 예, 지온이 올라간다고 하죠. 예. 어, 그게 왜 중요한가 하면, 우리가 겨울에 예, 족욕을 하죠. 족욕. 예, 발만 따뜻한 물에 담겨주면 온몸이 이렇게 더워지는 어, 느낌을 받잖아요. 이 복숭아도 예, 땅이 더워지면 예, 나무의 온도도 예, 훨씬 더 어, 올라갈 수가 있겠죠. 예, 반대로 여름에는 풀이 있으면은 햇볕을 차단해서 이 땅의 지온이 낮아질 수가 있거든요. 폭염기 막 삼십오 도 이상 올라갈 때 이 풀이 있으면은 땅의 온도는 풀이 없는 땅보다는 기온이 조금 내려간답니다. 자, 여름에 우리가 찬물에 발을 담그면, 담그면 시원하잖아요.
똑같습니다. 한여름에 예, 막 햇볕이 내려쬐을 때 이 나무의 발, 이 나무의 뿌리가 조금 시원하면 나무의 온몸이 시원함을 느끼겠죠. 예, 이것이 키포인트입니다. 어, 나무는 광합성을 하잖아요. 광합성을 하는데 기온이 너무 올라가면은 광합성을 못해요. 예, 뭐 삼십오 도인가 뭐 정확한 온도는 모르겠지만 그 이상의 온도가 올라가 버리면은 광합성이 중지된답니다. 근데 이 밭의 온도가 적절히 유지가 되면은, 낮은 기온을 유지를 하면은 광합성을 더 할 수가 있잖아요. 이 복숭아는 광합성을 많이 해야 돼요. 복숭아뿐만이 아니라 과일나무는 광합성을 많이 해야 광합성을 해가지고 발생되는 그 에너지가 이 과일에 갈 때 당도가 높아지거든요. 예, 광합성을 많이 하면 할수록 이 당도는 높아지니까 이 풀을 키우면 광합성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조건들이 갖추어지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맛있는 복숭아, 맛있다는 것은 당도가 조금 더 올라간다는 뜻이겠죠. 예, 당도를 높이는 데에도 이 풀을 키우면 훨씬 더 좋답니다. 저의 경험과 동네 분들의 경험에 의하면 화학 비료를 주고 키운 복숭아의 맛과 이 퇴비를 많이 주고 키운 복숭아의 맛이 조금 틀린다고 해요. 퇴비를 많이 주고 키운 복숭아는 당도가 훨씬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. 예, 당도가 올라간다는 것은 예, 광합성을 많이 할 수 있는 조건들을 풀이 제공해 줘서도 그렇지만 이 풀이 일정하게 키가 크면은 풀을 베어주잖아요. 풀을 베어주면은 그 풀이 땅에 또 퇴비작용, 즉, 어, 즉 유기물을 땅에다가 많이 공급을 해 준답니다. 땅에 유기물을 많이 공급해 주면 예, 땅이 살죠. 땅이 살면은 나무는 더 건강하게 자란답니다. 예, 땅이 건강한 곳에서 자란 복숭아와 그렇지 않은 곳에서 자란 복숭아의 맛은 차이는 분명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풀을 키우게 되면은 이 땅심이 살아요.
땅에 이 풀의 그 뿌리가 깊이 있게 내려감으로 인해 가지고 어떤 작물은 이 뿌리가 뭐 사 미터, 오 미터까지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작물도 있거든요. 땅에 이렇게 뿌리가 내려감으로 인해 가지고 땅 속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기공을 마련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땅이 더 살 수가 있답니다. 그래서 복숭아 나무가 더 건강하게 자랄 수가 있는 조건들이 되는 것이죠. 그리고 또 병해충에도 풀을 키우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답니다. 물론 건강하게 풀을 키워야 되겠죠. 자, 풀이 있으면은 벌레들의 놀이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벌레가 복숭아한테 가겠어요? 풀에 가겠어요? 예, 풀에 간답니다. 그래서 풀 속에 병해충을 오히려 유인하는, 어, 효과도 있는 것이죠. 그래서 복숭아한테는 더 병해충에는 더 유리할 수가 있다고도 말합니다. 이것은 예, 조금은, 어, 뭐 설왕설래합니다. 풀이 있으면 오히려 병해충이 더 많이 와가지고 복숭아한테 나쁘다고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, 오히려 복숭아한테 좋다고, 좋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, 그것은 어떠한 환경이냐, 풀을 어떻게 키우느냐, 땅의 조건들이 어떠냐에 따라서는 조금 다를 수 있는 문제는 됩니다. 그러나 땅이 건강하면 네, 복숭아한테 풀을 키우는 게 더 좋을 수도 있답니다. 네, 어쨌든 풀은 참 성가셔요. 성가신데, 어, 이 풀마, 풀을 잘만 이용하면은 오히려 더 건강한 복숭아, 더 맛있는 복숭아를 만들 수 있는 좋은, 예, 장점들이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풀을 키웠던 풀을 베어서 또 이 땅 속에다가 유기물 공급을 하기 위해서 풀을 열심히 또 이렇게 베어주고 있습니다. 예, 풀을 잘만 이용하면 예, 풀과의 전쟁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어차피 풀과의 전쟁을 해봐야 사람이 지기 때문이죠. 예, 풀이 이기죠. 예, 풀은 절대로 이길 수가 없습니다. 그 풀을 잘 이용을 하면은 우리 예, 복숭아든 또는 내가 키우는 작물들에게 이로울 때도 있답니다. 그래서 풀을, 풀과의 전쟁을 하지 마시고 풀을 잘 다스려서 예, 풀을 내가 키우는 작물에 도움이 되게끔 그렇게 활용하는 것이 오히려 농사에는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웰빙 농부황소TV.